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눈이 정말 너무너무 많이 내렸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그리고 전 국민 그 재난 문자 있잖아요. 그것도 두 번인가 세 번이나 왔어요. 어제 밤서부터 진짜 눈이 많이 왔는데 그래도 아침에 이걸 봤을 때 이 정도로 많이 내리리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눈이 이제 그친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내리는 이제 눈을 보고 있자니 옛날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학원이나 교습소를 차릴 때 본인이 살고 있는 집에서 멀지 않는 곳에, 그러니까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에서 차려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 보겠습니다. 본인의 학원이나 교습소를 차릴 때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가 아닌 다른 동네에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프랜차이즈나 뭐 이런 거 가맹한다고 전화를 하면 어떤 곳에서는 이런 말도 해요. 지금 너가 살고 있는 그 동네는 우리 프랜차이즈가 이제 못 들어가. 그래서 여기서 한 1시간 걸리는 신도시에 이제 신도시가 막 생겼는데 거기에서 해보는 게 어때? 거기서 학원 사업을 해보는 게 어때? 요즘에 뭐 도로도 잘 돼 있으니까 뭐 1시간이면 가는데 뭐 이러면서 꼬시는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제 유튜브를 이제 뜨문뜨문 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일찍 저의 집을 이제 산 케이스고, 그래서 나이가 한 30대 중반 막 이제 들어서려고 할 때, 이미 제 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성남에서 제 집에서 이제 살다가 이제는 제 학원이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제 학원이 하고 싶은 게 이제는 견딜 수 없을 지경까지 이제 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어느 날 현수막 같은 걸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퇴촌에 집 사놓고 잘 살아보자 뭐 이런 식의 그런 현수막이었어요. 그런데 뭐에 홀린 듯이 거기서 가보게 됩니다. 근데 제가 사는 동네에서 퇴촌까지 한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봤는데 정말 신축 빌라가 너무너무 근사하고, 그래서 퇴촌에는 전원 빌라예요. 거의 다. 전원 빌라가 뭐냐면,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나 아니면 큰 대도시권에서는 빌라라고 그러면 아파트보다 못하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아파트보다 훨씬 못하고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퇴촌의 빌라는 전원 빌라예요. 거의 다. 전원 빌라가 뭐냐면 거의 이제 그 전원에서 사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면서 밭도 이렇게 배정을 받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밭까지도 이제 배정을 받아요. 그래서 그렇게 있고 뭐 이렇게 뭐 그 아파트가 아니라 그 빌라 앞에 본인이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밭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거기에다 이제 농사도 짓고 하면서 그 밭 앞에서 뭐 바베큐 그런 것도 이제 때로는 할 수 있는 뭐 이런 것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데 서울에서 멀지 않는 곳에서 하고 싶고 뭐 이럴 때 이제 사람들이 제가 살고 있는 이제 이 퇴촌으로 이제 이사를 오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튼 그 딱 보니까 너무 넓고 막 좋은 거야, 빌라가. 너무 넓고 좋으면서 성남보다는 가격이 훨씬 싸죠. 그래가지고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기서 살면서 여기서 수지까지도 한 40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수지까지 한 40분 정도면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그 집을 팔고 여기에 이제 전원 빌라를 이제 사면서 돈이 남아가지고 그 돈으로 그 당시 BMW에서 나오는 가장 작은 차 미니 쿠퍼 캠든이라고 하는 그걸 이제 한 4,500만 원? 뭐 그 정도 주고 이제 그냥 차를 사버린 거예요. 이 얼마나 한심한 짓입니까? 와, 지금 옛날에 제 행동을 보면 정말 너무너무 한심하기 그지없죠. 근데 아무튼 그때는 그랬다니까, 내가. 그래가지고 이게 그 학원 강사는 출퇴근 시간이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다르거든요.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러시아워에 걸리지도 않고 이러니까 다닐만 하더라고요. 다닐만 하더라고요, 진짜. 차도 좋고 이제 차도 새 차 끌고 이렇게 다니면서 막 뭐 도로에 그렇게 차도 많이 없고 뭐 이런 시간에 막 밟고 다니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너무 산뜻하고 기분이 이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니게 되었는데 눈이 오는 날은 정말 끝장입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알았어요. 아무리 차로 멀지 않은 곳이라고 할지라도 대중교통, 특히 지하철 이런 것으로 다닐 수 없는 지역은 정말 학원에서는 안 되겠구나. 예, 그런 걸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동천역이라고 이제 생겼지만 그때 제가 학원을 할 당시에는 거기 지하철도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차로만 다녔는데 정말 눈이 많이 오는 날은 정말 끝장이에요, 끝장.
40분 거리의 길을 하루는 눈이 너무너무 많이 오는데 도로로 밖에 이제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그것도 큰 도로도 아니고 지방도로 뭐 이런 거로 다닐 수밖에 없어가지고 농담이 아니라 40분 걸리는 거리를 4시간 걸려서 갔습니다. 그리고 일단 집에서 먼 거리에 학원이 있으면 <coughs> 초창기에는 뭐 일요일이나 토요일이나 뭐 이럴 때도 뭐 워킹맘들은 그때도 학원을 와서 상담을 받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그때 못 가는 거예요. 너무 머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게 집에서 학원으로 이제 통근하는 게 40분이지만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1시간 반이잖아요. 그 기름값이 얼마입니까? 기름값이. 제가 생각하건대 한 달에 30만 원 정도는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기름값으로. 그러니까 이건 고정비잖아요. 고정 지출 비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월세가 30만 원이 더 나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고정 지출이 많아지는 겁니까? 그 당시 그러니까 월세가 150만 원이었었는데 뭐 부가세 별도 해가지고 또 15만 원을 내고 하다 보니까 165만 원. 근데 거기다가 이제 차로밖에 다닐 수 없으니까 이거 기름값은 고정 지출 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학원 하나를 그냥 왔다 갔다 운영하기 위해서는 선생을 뽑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없지만 혼자 고정 지출, 그것도 변동 지출이 아니야. 고정 지출 비용이 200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엄청난 겁니까? 그래서 저는 와, 좀 덜 벌어도 정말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학원을 하는 게 좋은 거구나. 예, 그런 걸 알았고, 정말 이렇게 폭설이 내리는 날은 막 학원에서 집에 가면 발이 묶일까봐 그 학원 근처에 24시 찜질방 같은 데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여자 혼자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출근을 하고, 예, 그런 적이 1년에 한 2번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정말 센 고생이죠. 여러분 그 찜질방에서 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잠을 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무섭기도 하고 뭐 이렇잖아요. 아는 사람들하고 같이 으쌰으쌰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무섭기도 하고, 아우 정말 그때는 정말 개고생을 했었던 것 같은 이런 느낌? 그렇지만 학원에서는 잘 수가 없어. 학원에서는 난방이 전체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학원 그런 데서는 뭐 긴 라꾸라꾸 침대 같은 거 침대 같은 거에서 이불 피고 잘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와, 집은 집이고 학원은 학원이에요. 학원에서는 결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런 데서 잠자면요, 골병 들어요, 골병. 예, 아무튼 그래서 이런 특히 겨울 이럴 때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리고 집 본인이 사는 동네는 그래도 그 동네에 대해서 어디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이렇게 살다 보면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동네의 이런 학교의 상황 이런 것도 내가 아이를 뭐 학교에 보내면 더더욱 잘 알겠거니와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는 상황이라도 다 들어서 모든 정보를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집은 여긴데 학원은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곳에 학원을 차렸어. 그러면 그 동네에 대한 정보를 아는데 한 1년 이상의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또 시행착오를 겪는 그런 게 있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본인의 학원이나 공부방, 뭐 교습소를 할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본인이 살고 있는 그 동네와 멀지 않은 곳에서, 아니면 그 동네에서, 아니면 그 동네와 멀지 않은 곳에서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알았어요. 정말 겨울에 정말 개고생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clears throat> 정말 본인이 살고 있는 그 동네는 정말 아니다 싶은 이런 생각이 든다면 다른 동네에서 하셔도 제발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곳, 이런 곳에 장만을 하셔야지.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오로지 도로로만, 도로 그러니까 뭐 버스랄까, 뭐 아니면 차랄까, 요런 고로만 갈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본인의 학원을 하는 것은 약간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제가 하루는 이제 컨설팅을 하는데 그 분이 이제 지방에 사시는 분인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은 그때 그 당시 우리 동네는 눈이 별로 많이 오지도 않은 그런 날이었었는데 그분은 눈이 죽도록 지금 많이 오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애들한테 다 전화를 돌려서 오늘은 아무래도 수업을 못할 것 같다고, 이걸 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지방에는 이렇게 산 속에서 아니면 산하고 가까운 곳에서 주택에 살고 있는 애들도 굉장히 많대요. 물론 아파트에 살고 있는 애들도 많지만 주택에 살고 있는 애들, 물론 주택에서 살고 싶어서 또 지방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그래서 주택에서 사는 애들이 많은데 그런 애들은 눈이 오면 진짜 발이 묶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데도 못 나다닌다고. 눈이 오면 즉시 발이 묶여서 안 오는 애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애들을 나중에 또 보충을 하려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그러니까는 본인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학원들도 눈이 정말 많이 오는 날은 그냥 그때 임시 휴원 뭐 이런 식으로 돌리고 나중에 눈 안 오고 날씨 좋을 때 날 잡아서 그냥 그날 하루 일을 한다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오늘같이 눈이 많이 내리는 그런 날은 와, 정말 집에서 먼 곳에서 출퇴근을 하는 그런 학원인들은 정말 개고생하겠다, 뭐 이런. 그리고 특히 지하철이 없는 곳으로 이제 출퇴근하는 이런 사람들은 정말 개고생하겠다. 버스로 출퇴근해도 개고생하겠다. <laughs> 예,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